안녕하세요. 서산성결교회 성도 여러분. 이번에 우리 교회에서는 감사 릴레이 챌린지를 시작합니다. 감사 릴레이 챌린지는 10월 3일 주일부터 11월 21일 추수감사 주일까지 50일간 감사를 더 풍성하게 하기 위한 축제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감사를 회복하고 성도 간의 감사 나눔을 통해 감사가 우리 안에서 자라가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참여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 두 가지 방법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온라인 참여 방법입니다. 서산교회 홈페이지에서 감사 나눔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감사 나눔 게시판으로 연결됩니다. 감사 릴레이 챌린저 포스터에도 감사 나눔 게시판 QR코드가 있으니 이용해주세요. 게시판에 들어가 한 해 또는 최근에 하나님께 감사했던 일을 기록합니다. 마지막에는 감사 릴레이 챌린지에 참여할 교인 2명의 이름을 지명합니다. 지명된 사람은 위 내용을 반복해서 감사 릴레이를 이어갑니다. 특별히 지명되지 않아도 먼저 감사 나눔을 기록하여 새로운 감사 릴레이를 시작해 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두 번째, 오프라인 참여 방법입니다. 온라인으로 참여가 어려운 성도님들은 이 방법을 이용해 주세요. 3층 본당 로비에 감사 박스와 감사 나눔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감사 나눔지에 감사한 일과 다음으로 참여할 교인 2명을 기록합니다. 기록한 감사 나눔지는 감사 박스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감사 나눔지 내용은 홈페이지 감사 나눔 게시판으로 옮겨집니다. 앞으로 펼쳐질 50일간의 감사 릴레이 챌린지가 기대됩니다. 우리의 작은 감사의 고백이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는 새로운 삶을 열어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의 감사는 무엇입니까?